Just the baby. Just find an angle. Here we go. That's the heart. See that?
Yeah.
That's the position. You hear that? That's the heartbeat. Very good. It's one hundred sixty-six beats per minute.
음.
There's only one baby I can see.
Yeah.
Not twins. Yeah, and the measurement is, is consistent with what you are now.
피검사.
산책하고 있어요. 이제 안정기 접어들어서 집에서 나와서 산책 중인데 이게 제 배인지 <clears throat> 임신해서 나온 배인지 제 배겠죠? 이번에 T two 매장에 갔다가 루이보스티를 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 그럼 같이 한 번에 마실 수 있는 보틀을 샀는데 음, 보틀은 굉장히 무거워요. 유리로 되어 있어서. 그래서 컬러는 세 가지가 있었어요. 실버, 골드, rose gold. 근데 제가 rose gold를 구매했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도 rose gold 유리로 돼서 굉장히 무거운 편이고요. Rose gold 컬러로 되어 있고 이 안에 티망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중 유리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다 루이보스 티를 먹으려고, 이게 사십 불이었거든요. 음, 세척하기도 편할 것 같고 깨지지만 않는다면 아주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팔십 불 이상 사면 이렇게 뭘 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기서 선물할 것까지 포함해서 백팔십 불 좀 넘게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주더라고요. 이게 아마 팔십 불 이상 하면 주는 거였던 것 같아요. 티 걸음망인데 고급스럽죠. 색깔이 정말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근데 사은품으로 주는 거는 요 골드랑 블루였어요. 그 실버에 블루로 되어 있는 뚜껑이. 근데 저는 골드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서비스로 준 건데 과일 향이 열자마자 확 나더라고요. 음, 여기 통 그림에 있는 과일은 다 들어간 것 같아요. 향이 정말 세요. 음, 달달할 것 같진 않고 약간 새콤한 느낌이 더 셀 것 같아요. 좀 이렇게 큰 거를 사은품으로 주다니 감사합니다. 어, 지금 향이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요 한때 스타벅스에 가서 요거를 구매합니다. 아, 이 루이보스티는 삼십팔 불이었어요. 그리고 얘는 사십 불. 어, 요거는 가격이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스타벅스에서 커피 마시러 갔다가 구매했거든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네, 제가 올해 아이를 낳으면 호랑이 띠잖아요. 그래서 너무 귀여운 호랑이 잔을 스타벅스. 이게 제가 뭐 샷 내려서 마셔도 되겠지만 조금 크면 아이한테 베이비치노 같은 거 줘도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한 세트거든요. 너무 귀엽죠? 어, 물론 Made in China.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소소하게 구매한 제품들 보여드렸는데요. 음, 이건 한국에도 나오겠죠? 시드니만 있는 건 아니겠죠? 음, 양이 엄청나네요. 한 스푼 넣었거든요. 물을 따라 볼게요. 맛이 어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기존에 콜스에서 파는 거를 사서 먹어, 마셨어가지고 이 망이 미세한 잎까지는 안 되나 봐요. 어쨌든 그 제가 한번 그 잎을 우렸거든요. 그랬더니 색이 진하진 않네요.